안녕하세요. 해피앤쌤입니다. 오늘은 연립방정식 가감법, 수학이라서 많이 놀라셨죠? 네, 수업하는 아이에게 꼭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올리게 됐고요. 네, 연립방정식 가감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인 것은 한번 수업을 들었기 때문에 지금 네, 이제 계수를 맞춰줘서 가감법을 하는 것을 오늘 배울 건데요. 지금 여기서 가감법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여기 가짜는 더한다라는 뜻이고요. 여기 감자는 뺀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더하거나 빼거나 하는 그런 방식으로 연립방정식의 x, y를 구해주는 거거든요. 여기 있는 연립방정식들은 지금 선생님이 x의 계수를 맞춰줘서 구할 거예요. 만약에 원하면 y의 계수를 맞춰줘서 구할 수도 있지만 지금 여기서는 모두 x의 계수를 맞춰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눈앞에 보이는 1번 문제를 먼저 볼게요. 색깔을 바꿔볼까요? 네. 여기 있는 x 앞에 계수가 2가 있고요. 여기 밑에 x 앞에 계수가 3이 있어요. 우리는 이 두 가지 x의 계수들을 같은 숫자로 맞춰준 다음에 그 x항을 제거하기 위해서 윗식과 아래식을 더하거나 빼거나 하는 방법으로 우리는 방정식을 풀어줄 건데요. 여기 보이는 x의 계수 2와 3, 이 두 개의 최소 공배수 네, 6이죠. 우리 6으로 맞춰주고 그리고 부호가 똑같을 때는 뺄셈으로 해서 우리는 이 방정식을 풀겠습니다. 첫 번째 식은 2가 6이 되기 위해서 곱하기 3을 할 거예요. 두 번째 식의 경우에는 6이 되기 위해서 곱하기 2를 할 거죠. 이때 조심해야 되는 건 뭘까요? 네, 여기 곱하기 하는 이 3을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그리고 이쪽 우측에 있는 15까지 모두 곱해줘야 한다는 사실이죠. 자, 2에다가 3을 곱했더니 6x가 됐어요. 그리고 3y에 3을 곱해서 9y가 되었고요. 15에 3을 곱했더니 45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이 식 3에다가도 2를 곱해주니까 6x가 됐고요. 마이너스 2에도 2를 곱해서 마이너스 4y가 되었고요. 여기 우측에 3에도 2를 곱해서 3이 6이 되었습니다. 자, 이때 더할 것인지 뺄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은 우리가 맞춰준 이 계수들이 플러스 마이너스 서로 다를 때는 우리가 더해주면 되지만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플러스 6 플러스 6 똑같죠. 그렇게 됐을 때는 마이너스를 해주는 거예요. 여기 마이너스를 해주는 경우에는 아래에 있는 이 식 항마다 모두 마이너스를 곱해줘요. 그래서 6x에서 6x를 빼주면 이렇게 사라지게 되죠. 그리고 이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4에 가서 붙으니까 이것을 플러스로 바꿔줘요. 그래서 9y와 4y가 더해져서 13y가 되고요. 45에서 이제 6을 빼주게 되기 때문에 39가 남아요. 이때 y를 구하기 위해서는 양변을 13으로 나누어 주게 되고요. 그러면 여기는 y만 남겠죠? 그리고 39를 13으로 나누어 줬더니 네, 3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y값 3을 구해준 것을 다시 여기 원래 식 첫 번째 여기 3y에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2x 플러스 3 곱하기 y값에 3을 넣죠. 그리고 15 이렇게 된 식에서 2x는 15, 이것이 곱해져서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15-9고요. 2x는 6이니까 양변을 2로 나누어 주어서 x값은 3이 된답니다. 그래서 x3, y3이라는 값을 얻게 되었어요. 자, 두 번째 문제로 가볼게요. 두 번째 문제도 역시나 우리 눈에 보이는 대로, 자, 부호 생략하고 말할게요. 2x에서의 2, 그리고 3x에서 3, 이 x값의 계수, 이것의 최소 공배수, 2와 3의 최소 공배수 6으로 맞춰주기 위해서 첫 번째 식에는 곱하기 3을 하겠고요. 두 번째 식에는 곱하기 2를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2에다 3을 곱했더니 마이너스 6x가 됐고요. 플러스 3, 4, 12y, 3, 8에 24. 그리고 아래 식에는요. 2, 3, 6x, 마이너스 2, 5, 10y가 되고요. <clears throat> 마이너스 14와 2를 곱했더니 마이너스 28이 되었어요. 자, 이런 경우에 지금 여기는 위에는 마이너스 6이지만 아래는 플러스 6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그냥 더하기를 써주시면 됩니다. 더하기만 해도 이것이 없어지게 되죠. 그리고 12y에서 10y를 빼주게 되니까 2y가 되고요. 그리고 이쪽은 24에서 28을 빼주는 식은 마이너스 4가 남고요. 양변을 2로 나누어 주게 되면 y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이렇게 구한 마이너스 2를요. 여기 첫 번째 식에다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4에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해주게 되면요. 이렇게 써주면 되죠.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 그리고 8 마이너스 2x는 16이 되고요. 그리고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누어줘 볼게요. 그러면 x는 마이너스 8이 나오게 되죠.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문제로 가볼게요. 여기는 x 앞의 계수 3, 이 아래식은 x 앞의 계수가 5예요. 그러면 3과 5의 최소 공배수. 3과 5의 최소 공배수 얼마죠? 15겠죠? 15로 맞춰주기 위해서 첫 번째 식은 곱하기 5를 해주고요. 두 번째 식은 곱하기 3을 해줄게요. 그러면 3, 5, 15x 플러스 5, 5, 25y, 8, 5, 40이 되고요. 아래식에는요. 3, 5, 15x 플러스 3, 2, 6y는 3, 7에 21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계수가 부호가 똑같아요. 그럴 때는 만약에 더하게 되면 30x로 없어지지 않잖아요. 이것을 없애주기 위해서는 여기에 마이너스를 쓸 거예요. 마이너스가 여기 올 때 조심해야 되는 건 여기 항과 여기, 여기 모두 부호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 그래서 15에서 15를 빼니까 x항은 없어지고요. 25에서 6을 빼주게 되면 19가 남지요. 그리고 40에서 21을 빼주게 되면 여기도 역시 19가 남아요. 그러면 양변을 19로 나누어 주고 y값이 1이라는 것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y값 1 얻은 걸 여기다 넣어줄게요. 그래서 3x 플러스 5 곱하기 1 넣어주고요. 8. 3x는 8에서 곱해서 넘어가면 마이너스 5가 되니까요. 그럼 8 빼기 5는 3이 되고요. 양변을 3으로 나누어 줍니다. 그러면 x는 1이라는 값을 얻게 됩니다. 네, 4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은 x의 계수가 5, 이 아래 x의 계수는 2입니다. 그러면 5와 2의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로 맞춰줄게요. 5와 2의 최소 공배수는 10이겠죠? 그러면 위의 식은 10을 만들기 위해서 2를 곱해주고요. 아래식은 5를 곱해줄게요. 그러면 항마다 곱해준다면 10x 마이너스 4y 26이 되지요. 그리고 2x 5 곱하면 네, 역시 10x 되고요. 마이너스 5, 3 15y가 되고요. 3, 5, 15. X 앞에 계수가 부호가 서로 똑같아요. 이럴 땐 마이너스를 쓰고 이렇게 없어집니다. 여기 있는 마이너스가 항마다 곱해지기 때문에 여기는 플러스로 바뀌게 되겠죠? 그러면 11y가 남고요. 여기도 역시나 마이너스로 바꿔주게 되고요. 26에서 15를 빼니까 11이 남아요. 양변을 11로 나눠준다고 생각하면 y는 1이 남습니다. 네, 이 y 값을 여기 첫 번째 식에다가 넣어줄게요. 그래서 5x 마이너스 2 곱하기 1 그리고 13.
5x는 13에서 요거 마이너스 2 계산한 것을 넘기니까 플러스 2가 되죠. 그래서 13 더하기 2는 15고요. 양변을 5로 나누어 주었더니 x값은 3이 나왔어요. 네, 다섯 번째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3과 마이너스 4가 보이죠? 우리는 3과 4의 최소 공배수. 3과 4의 최소 공배수가 얼마일까요? 12겠죠. 네, 이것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첫 번째 식에는 4를 곱하고 두 번째 식에는 3을 곱하겠습니다. 그래서 항마다 4를 곱해줘서 3, 4, 10, 네. 3, 4, 12x 플러스 2, 4, 8y는 마이너스 20이 되고요. 마이너스 12x 플러스 7, 3, 21y는 마이너스 9가 되죠. 네, 이렇게 x의 계수가 부호가 서로 달라요. 위는 플러스, 아래는 마이너스니까 이때는 더하기를 해주면 되죠. 그러면 x가 당연히 없어지게 되고 여기는 29y가 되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29. 그럼 양변을 29로 없애준다고 나눠준다고 하면 마이너스 1이라는 y값을 얻게 되고요. Y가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을 여기다 넣어줄게요. 그러면 3x 플러스 2 곱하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가 됩니다. 그러면 3x는 마이너스 5에다가 여기 마이너스 2 한 것을 넘기니까 플러스 2가 되고 마이너스 5 플러스 2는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양변을 3으로 나누어 줄게요. 양변을 그냥 3으로 이렇게 나눠주면 x는 마이너스 1이라는 네, x는 마이너스 1이라는 값을 얻었습니다. 자, 6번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x 앞에 계수 7과 5의 최소 공배수 구하겠습니다. 7과 5의 최소 공배수는 35지요. 35를 만들기 위해서 위에는 5를 곱하고 아래는 7을 곱할게요. 위에 5를 곱했더니 5, 7에 35x 마이너스 4, 5, 20y는 마이너스 5, 6, 30. 네, 여기 밑에도 7을 여기, 여기, 여기 세 군데 다 곱해요. 7, 5, 35x 마이너스 7, 3, 21y는 마이너스 7, 5, 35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보니까 위아래 부호가 똑같죠? 이럴 때는 마이너스를 해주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없어지고요. 여기 마이너스는 아래 항 모두에 영향을 주니까 여긴 플러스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y만 남고요. 이쪽이 플러스가 된다면 여기는 5만 남겠죠. 그래서 y는 5가 됩니다.
Y가 5라는 것을 여기 식에다 넣어줄게요. 그러면 7x 마이너스 4 곱하기 5 마이너스 6이 됩니다. 그러면 7x는 마이너스 6에다가 이 4 곱하기 5가 넘어오게 되면 플러스 4, 5, 20이 돼요. 그래서 7x는 14가 되고요. x는 양변을 7로 나눠줬더니 2가 됩니다. 네, 7번으로 가볼게요. 9와 4의 최소 공배수 이제 아시겠죠? 9, 4, 36이라는 최소 공배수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4를 곱하고 여기는 9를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9, 4, 36 플러스 4, 2, 8y 마이너스 8, 4, 32. 자, 4, 9, 36 x고요. 플러스 5, 9, 45y. 17에다 9를 곱했더니 9, 7에 63, 9, 1은 9 하니까 153이 나오네요. 여기는 부호가 서로 똑같기 때문에 뺄셈을 해줄 거예요. 마이너스 해주니까 없어지고요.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면 45에서 8을 빼면 37이 나오겠죠. 마이너스 37y는 이것도 마이너스 153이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185가 나와요. 그러면 양변을 마이너스 37로 나누어 줄게요. 그러면 3, 5, 15, 7, 5, 35니까 5가 남겠죠. 이렇게 해서 y는 5라는 값을 얻었습니다. 이 값을요, 여기 식에다가 넣어줄게요. 그래서 9x 플러스 2 곱하기 5는 마이너스 8. 9x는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0이 되고요. 9x는 마이너스 18, 양변을 9로 나눠주세요. 그러면 x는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 네. 이제 8번인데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여기 계수가 5와 4예요. 그러면 5와 4의 최소 공배수 20으로 맞춰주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식에는 4를 곱하고 두 번째 식에는 5를 곱할게요. 각 항마다 곱해서 5, 4, 20x 마이너스 7, 4, 28y는 마이너스 16, 4에 5를 곱할게요. 20x 마이너스 3, 5, 15y는 2, 5, 10. 자, 이제는 아실 것 같아요. 위에 플러스 20이 있고 아래 플러스 20, 부호가 똑같아요. 이럴 때는 마이너스를 써주고 이 마이너스를 아래 식에 있는 모든 항마다 이렇게 곱해줘가지고 부호를 바꿔줄 거예요. 그래서 20x에서 20x를 빼니까 x는 사라지고 이 마이너스의 영향으로 마이너스 15y는 플러스 15y가 되고요. 마이너스 28과 계산을 했더니 마이너스 13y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플러스 10이었는데 여기도 마이너스가 곱해져서 마이너스 26이 됐고요. 양변을 마이너스 13으로 나눠주게 되면 y는 2가 되겠죠. 네, y가 2라는 것을 여기에다가 넣어줄게요. 그러면 5x 마이너스 7 곱하기 2는 마이너스 4. 그러면 5x는 마이너스 4 플러스 14. 5x는 플러스 10이 되고요. 그래서 x는 5로 나누어 주니까 2가 됩니다. 네, 여기까지 바빠 문제집 27쪽에 있는 가감법에 대해서 풀어보았습니다.